프레젠테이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학교 또는 회사 등 다양한 곳에서 프레젠테이션의 기회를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프레젠테이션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거나 프레젠테이션 스킬 부족으로 청중을 설득하기 어려웠던 경험이 종종 있지 않으신가요? 프레젠테이션이 어렵고 두려웠던 분들, 프레젠테이션 강의를 통해 어려움에서 벗어나 보세요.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청중을 설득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 전략과 함께 많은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시각화된 프레젠테이션 자료가 필요합니다. 본 과정은 프레젠테이션의 내용 기획 방법부터 파워포인트 및 프레지 프로그램을 활용한 프레젠테이션 시각화 자료 제작 방법, 청중을 사로잡는 발표 방법까지 단계별 학습으로 실무에 필요한 프레젠테이션 기획 능력을 향상시키고 예시 자료와 실습을 통해 피피티 스킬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프레젠테이션 과정을 통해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 방법에 대해 학습해보세요.